생뽕 찡뽕 샷다. 어, 뭐야? 레이스크림? 범준?
어, 형 고민이 아 고민이 있어가지고 유튜브 댓글이 하나 달렸는데 나보고 막 엄청 오토튠 빨이라는 거야.
와? 와! 어, 고민이요? 무슨 고민이죠? 댓글? 어.
내가 노래 부르는 게.
오토튠빨 맞잖아요.
아, 아, 아 진짜 그렇게 달렸어.
<laughs> 아 진짜로?
아, 그래서 내가 진짜 이번에는 못 참겠어가지고 댓글을 달았거든.
어.
막 어, 내가 오토튠을 넣는 거 잘못된 건 아니지 않냐.
너가 답을 했어 거기?
왜 그렇게 말을 심하게 하냐고 그런 식으로 달았단 말이야.
잘했네.
그랬는데 막 자기가 한마디 했더니 유튜버가 막 부들부들 거린다면서 유튜버는 욕먹는 걸 감수해야 된다고 막 이러는 거야.
<laughs>
괜히 나만 예민한 건가 그런 생각도 들고.
근데 범준아, 형도 저번에 초심을 잃었다는 댓글이 달린 적이 한 번 있다?
어. 아, 어.
나도 모르게 초심을 잃었나 하고 하루 종일 생각한 적이 있어. 근데 아무리 생각을 해도 모르겠는 거야.
음.
그때 형은 좀 결정을 했었던 것 같아. 아무리 누구한테 맞춰봤자 모든 사람이 날 좋아할 수는 없는 거고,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싫어하는 사람이 또 없을 수는 없다고.
음, 음.
욕먹는 게 힘들면 힘들어해. 근데 그 댓글 때문에 너가 좋아서 하고 있던 일에 흔들리면 안 된다고 생각해.
음, 어, 알 것 같아.
말 개잘한 것 같은데 유튜브가 하나 잡아도 될까?
무슨 유튜버?
들려주면 좋을 것 같은 노래 하나 있거든?
뭔데?
가자. 아 뜨거. 언제 오셨어요? 그러세요? 그럼 가만히 노래나 들으세요. 쉬 히야. <laughs> 잘 들어 잘 들어. <clears throat> 히야. 넌 나를 이상하다 말하지 마. 원래 이게 나야. 넌 내가 변했다고 말하지 마. 사실 그게 나야. 날 너의 물감으로 칠하고 널 내 속에다 그려놔. 원래 이게 나야. 원래 이게 나야. 우린 서로에게 세게 뱉지 닥치라고. 내가 처음 보는 눈을 하고 잘 가라고. 욕을 하던 말든 나한테 지금 어쩌라고. 내 노래를 더럽힌 건 나야. 꺼져 나를 락스타라고. oh, oh. 기스 나는 벗어날래. Oh, oh yeah. 널 등에 대고 걸어가네. Oh, oh yeah. 그만 얘기하자 우리 말은 통해. 순간 얘기를 했어 너의 바람 속에. 나를 스며들게 하는 짓 좀 그만 좀 해. 너의 이름 마지막으로 부르면 돌아줄래. 아무 일도 하지를 못하네. 아무것도 나를 알아보지 못하게 해. 서서히 나를 죽여가고 있어. 넌 나를 이상하다 말하지 마. 원래 이게 나야. 넌 내가 변했다고 말하지 마. 사실 그게 나야. 날 너의 물감으로 칠하고 널 내 속에다 그려놔. 원래 이게 나야. 원래 이게 나야. 원래 이게 나야. 우리 첫 만남일 때랑 달리 미안하게도 그래 원래 이게 나야. 일그러진 본 모습에 나 또한 놀라곤 해. 성벽을 세워도 어떡해 원래 이게 나야. 이 땅을 딛기 전에 섬에 박혀 있었어. 월순을 껴안고서 고독을 버텼어. 별빛이 비쳤을 때 익숙한 척을 했어. 근데 난 없었어. 또 홀로 저기 있었어. 이 세상 속에서 다 사랑받기를 원해. 난 내게 좋았지만 참 못난 나는 떠나려고 해. 이기적이게도 영원히 사랑해줬으면 해. 미안하지만 미안해. 내 생이 이런데 어떡해. 난 이제 다시 화음으로 가. 덮여진 가죽들은 하고 말 거야. 이상한 내면을 받아줄 거야. 원래 이런 날 넌 나를 이상하라 말하지 마. 원래 이게 나야.
넌 내가 변했다고 말하지만 사실 그게 나야. 날 너의 물감으로 칠하고 널 내 속에다 그려놔. 원래 이게 나야. 원래 이게 나야. 이게 나야. 다른 사람 말은 필요 없어. 오케이? 이게 that's me 범준. 이게 우리고 이게 나고 자기가 좋아하는 거 하는 거야. 아, 좀 오글거리네. 오케이. <laughs> 그렇지. Yes. 근데 이거 언제 끝나냐? 근데 이거 기타 치시는 분도 잘 치시는 것 같아. 그지? <laughs> 거의 끝났어.
예.
아 뜨거.
좀 가사 좋네.
Yeah. 무슨 말 하는지 알겠지?
오글거려 조금.
이게 나야. 원래 이게 나야. 원래 이게 나야. 우린 서로에게 세게 뱉지 닥치라고. 내가 처음 보는 눈을 하고 잘 가라고. 욕을 하던 말든 나대 지금 어쩌라고. 내 노래를 더럽힌 건 나야. 꺼져 나를 락스타라고. Oh, oh.